우유, 우유, 우유. 레오, 레오. 우유, 우유. 어이구, 어이구, 나오고 싶어. 안 돼, 거기 있어. 어이, 깜짝이야. 우유, 우유. 우유는 활발하구나. 어, 그래. 레오는 조용하네. 어, 레오야, 너 참 예쁘게 생겼구나. 응, 그래. 진짜 우리 우유, 우유인데 왜 자꾸 밀크라고 말하게 되지? 응? 현수야, 우유인데 자꾸 밀크라고 부르게 된다. 밀크, 밀크, 밀크. 밀크로 바꿀까? 밀크로 바꿔도 돼, 현수야? 응. 레오, 레오. 응. 그만 나오려고 해. 현수야, 아빠가 모래 담아놨는데 저기에 똥을 쌀까? 레오는 진짜 얌전하구나. 어, 그래, 그래.